체중계 추천 리뷰, 최고의 제품을 간단히 알아보아요. 오 위입니다. 노바리빙 컬러 백라이트 체중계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하며 편리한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사용으로 관리도 용이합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로 체중 관리를 손쉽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. 사 위입니다. 샤오미 스마트 체중계 미스케일 이 세대는 우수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성비 최강 제품입니다. 앱 연동으로 체중 데이터 관리가 용이하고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. 건강관리를 더욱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카스 디지털 체중계 에이치 육십육는 합리적인 가격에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모던한 디자인과 경량으로 휴대하기 좋으며 정확한 측정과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매우 실용적입니다. 고객 후기에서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앳플리 T8 스마트 체성분 체중계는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체성분 측정 기능을 갖추고 있어 건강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. 앱과의 연동으로 체계적인 기록이 가능하며 가격도 합리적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앳플리 T3 디지털 LED 체중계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기본 기능에 충실하고 초기 배터리 포함으로 즉시 사용 가능해요. 일 년 에이에스 보장으로 안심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필수 아이템이에요.